선바람처럼 맑고 청량한 향기. 고등학생인 휘문은 머리가 찌뿌둥하면서 자리에 앉아서 공부하는 것이 너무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휘문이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엄마가 방에 놔두신 민트색 라벨이 붙은 작은 병이 있었습니다. 병 옆으로 에메랄드 빛바다, 신선한 민트잎, 노란 레몬과 초록 라임이 마치 꿈결처럼 겹쳐 보였습니다. 페퍼민트, 스피어민트, 라임, 레몬, 그리고 코코넛 캐리어 베이스가 어우러진 여름 한정의 아로마 블렌드였습니다. 휘문이 작은 병을 코에 대고 눈을 감은 채 심호흡을 했습니다. 찌푸렸던 미간이 펴지고 얼굴이 맑은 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청량한 민트가 흐트러진 생각을 정리하고 집중력을 높여주었습니다. 마치 머릿속이 시원하게 정화되는 기분이었습니다. 휘문이 책을 잠시 덮었습니다. 아일랜드 민트 오일을 손에 바른 채 따사로운 햇살 아래 산책을 나섰습니다. 발걸음이 가볍고 활기가 넘쳤습니다. 라임과 레몬의 상큼함이 지쳐있던 몸에 싱그러운 활력을 불어넣고 상쾌함을 더해주었습니다. 지쳐있는 아버지는 산더미 같은 서류 앞에서 이마를 짚고 있었습니다. 아들처럼 손목에 아일랜드 민트를 바르고 향기를 맡자 얼굴에 피곤함 대신 잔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일랜드 민트가 지친 일상 속 상쾌한 휴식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나만의 작은 섬으로 떠나는 기분 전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일랜드 민트를 디퓨저로 발향하거나 흡입할 수 있고 시원한 마사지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선바람처럼 맑고 청량한 향기인 아일랜드 민트로 휘문의 가족은 삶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 무거운 공기 속에서 우리는 시원한 바람과 청량한 기운을 갈망합니다. 도테라 아일랜드 민트 블렌드는 바로 이러한 여름의 에너지를 오롯이 담아낸 특별한 조합입니다. 스파 미라클에 오시면 생활 속에서 아로마 테라피를 어떻게 적용하는지, 가정에서 아로마 테라피를 활용하여 홈닥터, 맘닥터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고객님의 음양오행에 맞게 아로마 테라피를 적용하고 감정조절까지 가능한 환상적인 아로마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본 아로마 테라피는 의학적 치료를 대체하지 않으며 질병의 진단, 치료, 예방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질병 관련 문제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아로마는 천연 물질입니다. 자연치유, 자연회복, 감정치유, 마음공부 모두가 건강해지기를 기도하는 아로마 스토리텔링입니다.